로마서 십일 장 이십오 절입니다. 형제들아, 너희가 스스로 지혜 있다 하면서 이 신비를 너희가 모르기를 내가 원하지 아니하노니 이 신비는 이방인의 충만한 수가 들어오기까지 이스라엘의 더러는 우둔하게 된 것이니라. 아멘. 이 말씀 뭔가 하면 주님이 오시는 그 징조 중에 첫째, 이스라엘 사람들이 마음이 우둔해졌다. 마음이 어두워졌다. 마음이 미련하고 둔해져서 예수를 잘 믿지 않고 영접하지 않는다. 반면에 이방 나라들에는 많은 백성들이 회개하고 주님께로 돌아온다. 그런 오늘 제가 요약된 이 말씀의 오늘 본문이 되겠습니다. 예수님 오시는 발자국 소리가 지금 요란하고 또 예수님 오시려면은 여러 가지 큰 사건들이 다 이루어지고 그리고 주님이 오시게 됩니다. 우리가 성경을 잘 알면 성경으로 시대를 보는 눈이 열려야 돼요. 성경으로 미래를 보는 눈. 그래서 우리가 깨어있는 정말로 준비하는 그런 신앙을 잘 가져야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대로 첫째, 이방인들이 주님께로 충만하게 돌아온다고 했어요. 반면에 유대인들은 우둔해졌다. 예수를 믿지 않게 된다. 영접하지 않는다. 그런 의미가 되겠지요. 그래서 복음이 땅끝까지 이 지구촌에 골고루 다 전파되어야 주님이 오신다. 그러니까 주님이 오시려면은 이 지구촌에 이백오십사 국가가 있는데 다 복음이 골고루 골고루 다 들어가야 세상 끝이다. 그래야 주님이 오신다 하는 내용인 것입니다. 그러면 지금 이방인들의 복음이 얼마만큼 어떻게 전파되고 있습니까? 물론 각 나라별로는 복음이 다 같다고 봐요. 각 나라별로는 복음이 다 같는데 더 중요한 것은 각 나라에도 부족들이 많고 그 부족들이 또 언어가 다르고 그래요. 그래서 지금 중요한 것은 부족 언어, 부족 언어로 성서 그 번역이 끝나는 것을 마지막 때라 그렇게 지금 전문가들이 분석하고 있어요. 그러면 지금 어느 쪽만 있는가? 성서 번역이 부족별로 번역이 되고 있는데 뭐 거의 다 이제 마무리되고 몇 년 안 가서 몇 년 내로 모든 부족이 다 성경이 번역된다 이 말입니다. 그러면 그게 땅끝이라고 말이죠. 땅끝이 어디가 땅끝이라고요? 이 땅에 부족이 한 이만 부족이 있어요. 많은 부족이 있어요. 그 부족들이 쓰는 그 언어가 있잖아요. 그 부족들이 쓰는 언어로 성경이 번역이 다 돼요. 그래 그 사람들이 본단 말이죠. 자기 언어로, 자기 부족 언어로 성경을 본단 말이죠. 그래서 땅끝이 어디냐? 모든 부족에게 성경이 다 번역이 끝나면 그게 땅끝이고 그게 마지막이다. 그러면 지금 여러 정보를 들어보면 앞으로 몇 년 내로, 수년 내로 모든 번역이 모든 부족별로 다 마무리가 될 단계까지 거의 다가와 있다. 이런 정보들을 알게 됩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십사 절에 보니까 이 천국 복음이 모든 민족에게 증언되기 위하여 온 세상에 전파되리 그제야 끝이 오리라. 그래서 후진국에 복음이 지금 열심히 전파되고 있지요. 선교사들의 얘기를 들어보면 후진국일수록 더 복음을 잘 받아들여요. 제삼 국, 제사 국, 후진국들이 지금 선교사들이 열심으로 복음을 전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들이 복음을 잘 받아들이고 잘 믿고 그래요. 선진국일수록 배부르고 등 따숩고 살기 좋으니까 오히려 교회가 침체되는 그런 현상들을 보게 됩니다. 유럽 교회들이 많이 침체되고 대형 교회들이 많이 또 경매로 넘어가고 그런 안타까운 얘기를 종종 듣게 됩니다. 그럼 두 번째로 이스라엘이 또 회개하고 돌아와요. 마지막 때는 예수님 재림하려면 마지막 때에는 이스라엘이 이제 우둔하고 미련해서 안 믿었는데 예수님 재림이 임박해지면은 이스라엘이 회개하고 주께 돌아오는 회개 역사가 믿음에 가지게 된다. 그런 말씀인 것입니다. 스가랴 십이 장 십 절에 보니까 내가 다윗의 집과 예루살렘 주민에게 은총과 간구하는 심령을 부어주리니 그들이 그 찌른 바 그를 바라보고 그를 위하여 애통하기를 독자를 위하여 애통하듯 하며 그를 위하여 통곡하기를 장자를 위하여 통곡하듯 하리라. 이게 뭔가니까 이스라엘이 회개하고 통곡하며 주께 돌아와 가슴을 치며 예수를 영접한다 말입니다. 무슨 죄를 회개하냐? 이천 년 전이지만 선조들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인 그 죄값, 그걸 이제 그래서 나라 없이 천구백 년간 온 지구상에 흩어져서 핍박받고 학대도 하고 슬프게, 여러분 나라 없는 백성 불쌍합니다. 나라 없는 백성 비참합니다. 나라가 건강하고 튼튼해야 어느 곳에 가 있어도 어깨를 펴고 또 대접을 받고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가 국권이 튼튼하면 세계 어느 나라에 가서도 떳떳하게 자부심을 가지고 긍지를 가지고 자랑하며 그렇게 사는 것입니다. 나라가 망가져봐요.
어디 가도 대접 못 받아요. 존경 못 받아요. 나라가 잘 되도록 우리 기도 많이 하셔야 되겠습니다. 그런데요, 요즘에 정보들을 들어보면 이스라엘이 많이 회개하고 돌아오잖아요. 그런데 천사가 직접 방문해서 예수를 믿으라고 회개하라고 그렇게 천사가 직접 방문해서 전도하는 일들이 많다고 그래요. 그런 어, 이야기들을 많이 듣게 됩니다. 이것은 뭐 이스라엘의 쪽의 전문가인 어, 김종철 감독 이런 분들의 그 간증을 제가 들어보니까 천사들이 직접 가서 노크하고 예수를 믿으라고 그렇게 하는 경우도 많고, 또 근래 얘기 들어보니까 예수님이 직접 찾아오셔서 전도한답니다. 막 예루살렘 예수님이 막 다닌대요. 막 다니면서 또 전도하고, 통곡의 벽에서 대다수가 거의 다 유대교인들인데 거기서 통곡의 벽에서 기도한대. 내가 메시아다. 나를 믿어라. 내가 메시아다. 이렇게 예수님이 직접 나타나셔서 그렇게 전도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많이 돌아오는데 그 모슬렘들이 모슬렘들이 수백 명이 기독교로 개종하고 돌아온다는 것입니다. 그 천사를 통하여 예수님이 직접, 이거 사실 얘기입니다. 그런 정보 지식들이 지금 많이 접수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스라엘이 이제 회복 단계입니다. 회개하고 주께 돌아오는 회복 단계로 접어들었다. 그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이것이 뭐냐? 주님이 오시는 발자국 소리. 주님이 재림할 때가 임박했다는 그러한 지금 모습을 성경이 지금 마지막 때는 이스라엘이 회개하고 돌아온다고 그랬잖아요. 지금 그렇게 되고 있다고 말입니다. 그래서 예루살렘 안에 이 기독교가 뭐 구십, 뭐 어떤 분은 구십세 개라 그러고 어떤 분은 구십두 개라 그러고 어떤 분은 구십여덟 개라 그러고 정확한 이해를 못합니다. 그러나 하여튼 구십 개 이상의 기독교가 예루살렘 안에 있다고 합니다. 그들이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를 재림하실 다시 오실 주님을 믿고 기도하고 있다. 이러한 이야기들인 것입니다. 그 다음 세 번째는 적그리스도가 마지막 때는 등장하게 되는데 이 적그리스도는 불법을 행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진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을 대적하고 핍박하고 그런 일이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데살로니가 후서 이 장 삼 절 사 절에 보니까 누가 어떻게 하여도 너희가 미혹되지 말라. 먼저 배교하는 일들이 일어나고 저 불법의 사람 멸망의 아들이 나타나기 전에는 그날이 이르지 아니하리니 그는 대적하는 자라. 신이라고 불리는 모든 것과 숭배함을 받는 것에 대항하여 그 위에 자기를 높이고 하나님의 성전에 앉아서 자기를 하나님이라 내세운다 그랬어요. 이게 뭐냐? 제삼의 성전이 이스라엘에 지어지게 됩니다. 이제 지, 준비는 다 끝났어요. 이게 모슬렘과 어떤 평화적인 그러한 조약이 맺어지면은 이제 그것이 협상을 통해서 그 성전을 다시 재건하게, 지금 삼의 성전이 없잖아요. 짓는 거는 법, 정치적인 평화협정만 맺어지면 짓는 거는 금방 짓는데 준비가 완료 다 됐어.
다 되기 때문에 짓는 거는 금방 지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그 성전에서 동물 제사를 드리게 되고 거기에 적그리스도가 앉아서 내가 메시아다, 내가 하나님이다, 그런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날을 우리가 지금 바라보고 주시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 오시려면 어떻게 돼요? 삼의 성전이 지어져야 되고 거기에 동물 제사가 드려져야 되고 또 거기에 적그리스도가 내가 메시아다. 그러면 성경에 보면 예수님이 산으로 도망가라 그랬어요. 적그리스도가 성전에 앉아 내가 메시아다 그러거든 끝이야. 끝장난다. 그러니까 산으로 도망가라. 산은 피난처를 말하죠. 산에 가야 살 길이 있다. 도시는 심판, 멸망이 있다. 그런 의미가 되겠지요. 그러니까 우리가 성경을 잘 알면은 아, 주님 오시는 발자국 소리가 요란하구나. 성경을 잘 보면 시대가 보여요. 세상이 보여요. 우리는 성경으로 세상을 보고 시대를 보는 눈이 열려야 되겠습니다. 그 다음 네 번째, 표적과 기사로 미혹한다 그랬어요. 적그리스도거든요. 마태복음 이십사 장에 있죠. 삼 절 사 절에 보니까 또 주의 임하심과 세상 끝에는 무슨 징조가 있사오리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사람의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 그런데 이와 같이 너희도 이 모든 일들을 보거든 인자가 가까이 문 앞에 이른 줄 알라. 이십사 장 삼십삼 절에 있는데 이게 뭔가 하니까 적그리스도가 이제 나타나서 많은 기적을 행해요. 표적을 행해요. 능력을 나타내요. 불이 막 떨어지게 해요. 그러니까 마지막 때는 표적 따라가면 위험해요. 영분별 잘하고 말씀 따라가야 되고 조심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적그리스도가 표적을 나타내게 되는데 이 적그리스도가 칼에 맞아요. 칼에 맞아 죽었다가 살아나요. 그게 성경입니다. 그래서 어, 적그리스도가 이제 칼에 맞았다가 죽었다가 살아나니까 기적이잖아요. 야, 저분이 진짜 메시아다. 이렇게 사람을 현혹, 미혹한다고 말입니다. 그래서 적그리스도가 엄청난 표적과 능력과 기적을 하늘에서 막 불 떨어지지 칼에 찔려 죽었다 살아. 그럼 야, 저분이 진짜 메시아구나 하고 사람들이 막 따라붙고 추종하잖아요. 아니란 말이에요. 적그리스도. 그걸 우리가 분별할 때는 말씀의 지식이 있어야 돼요. 마지막 때는 말씀의 지식으로 영분별. 아멘. 말씀의 지식으로 영적 분별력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 세상이 어떻게 들어가는지 잘 우리가 성경으로 세상을 보는 눈이 열려야 되겠습니다. 계시록에 보니까 일곱 인이 있고 일곱 나팔이 있고 일곱 대접이 있어요. 그것이 스물한 가지인데 지금 어느 단계까지 와 있는가? 어느 정도 이루어진 것도 있어요. 아직 못 다 이루어진 것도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성경으로 지금 시대를 보는 그러한 분별력을, 지혜를 잘 가져야 됩니다. 그러면 말씀 공부도 해야 돼요.
특별히 종말론 공부도 많이 해야 됩니다. 지금 시대가 어떠한 때인가 깨어있는 정신 차리고 바른 신앙과 바른 믿음을 잘 가져야 됩니다. 그러면 전쟁과 또 기근과 지진도 심하다고 말씀하고 마태복음 이십사 장 칠 절에 있지요. 민족이 민족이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일어나겠고 곳곳에 기근과 지진이 있으리라. 이 땅에 지진이 많지요. 또 기근도 많지요. 지금 아프리카 그쪽에는요, 굶어 죽는 사람이 한 천오백만 명 된다 그래요. 천오백만이 얼마나 많습니까? 이런 많은 사람들이 지금 굶어 죽고 있어요. 먹을 양식이 없어. 하루 일 달러, 하루 생활비가 일 달러 혹은 이 달러 그렇다 그래요. 중국도 인구가 십삼억, 십사억 그런데 구억이, 구억이라는 인구가 하루 이 달러로 산대요. 그러니까 제대로 도시 중심으로 곧잘 사는 사람은 한 오억 정도, 사억, 오억이 곧잘 살고 한 구억 정도로 하루 이 달러로 중국도 그렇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프리카 쪽은 뭐 하루 일 달러가 살아. 일 달러가 하루 생활비요. 얼마나 비참합니까? 못 사는 사람이 많아요. 지구촌에 삼분의 일이 굶주리고 못 살고 있습니다. 우리 한국은 하나님이 축복해 주셔서 잘 사는 좋은 나라, 세계적으로 뭐 경제적으로도 한 십 등 안에 들어가고 군사력으로는 뭐 오 등, 육 등이라는 말까지 있어요. 우리나라 하나님께서 작은 나라지만 마지막 때 세계 사 대 강국으로 통일되면은 아시아를 중심한 이제 중, 중심 나라 된다, 이렇게 전문가들이 지금 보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아무쪼록 나라가 잘 되도록 우리가 기도를 많이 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첫째, 하늘 지진과 또 지진, 화산 이런 것도 심한데 지금 요즘에 전문가들의 말을 자꾸 들어보니까 백두산이 그게 폭발할 위험성이 많다, 그렇게 말하는 분들이 많아요. 뭐 지질 전문학자들이겠죠. 언제인지 모르지만 그게 가까웠다는 거예요. 멀지 않아서 백두산이 폭발하면 연기체가 전국에 다 퍼 날리게 된다 그 말입니다. 그러니까 가까운 쪽에는 얼마나 심하겠어요? 백두산이 터진다. 이것이 지질학자들의 이야기입니다. 가까웠다, 가까웠다 그런 얘기들을 많이 하고 있어요. 정확하게는 우리가 잘 모르겠지만 아, 그렇겠구나 하고 어, 때가 가까웠구나 생각해야 됩니다. 또 불법이 심하다 그랬어요. 마태복음 이십사 장 십이 절에 보니까 불법이 성함으로 많은 사람의 사랑이 식어지리라. 이 불법, 불법이 뭡니까? 악한 법, 불법이죠. 악한 법을 만들어가지고 정상적인 사람을, 선량한 사람을 핍박하고 괴롭히고, 이게 불법인 것입니다. 다니엘 칠 장에 다니엘이 말했어요. 마지막 때가 되면 법을 변개한다 그랬어요. 예수님도 마지막 때가 되면 불법이 심하다고 그랬어요. 지금 불법이 그 악법인데 악법을 가지고 선량한 사람들을 오히려 잡아먹으려고 얼마나 참 무서운 세상입니다. 구체적인 얘기하려면 한도 끝도 없고 지금 불법의 시대다. 그게 보면 틀림없어요. 그 다음에는 무화과 나무의 비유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삼십이 절 삼십삼 절에 보니까 무화과 나무의 비유를 배우라. 그 가지가 연하여지고 잎사귀를 내면 여름이 가까운 줄 아나니 이와 같이 너희도 이 모든 일을 보거든 인자가 가까이 문 앞에 이른 줄 알라. 무화과 나무가 잎이 피고 무성해지면 주님이 오실 날이 가까운 줄 알라. 이게 마태복음 이십사 장 말씀장이잖아요. 예수님이 하신 말씀. 무화과 나무가 뭡니까? 이스라엘이거든요. 이스라엘입니다. 근데 이스라엘이 이제 무화과 나무인데 나라가 이 천구백 년간 없었으니까 다 말라 죽었죠. 근데 지금 독립했지요. 다시 회복하고 있잖아요. 다 전 세계에서 흩어진 유대인들이 본국으로 싹 돌아가잖아요. 많이 돌아가고 있어요. 엄청 돌아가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본국에는 인구가 한 칠백만 그 정도고 해외에 있는 이스라엘 그 유대인들이 천이백만 정도가 있다 그래요. 미국에만 해도 팔백만 있다 그래요. 그래 이스라엘 땅에 있는 인구보다 미국에 있는 유대인이 더 많아. 그러니까 유럽 쪽에 뭐 러시아 쪽에 많이들 나가 있잖아요. 이들이 자꾸 본국으로 돌아가요. 돌아가는데 왜 그런가 하니까 이제 이스라엘이 천구백사십팔 년에 오월 십사일 날 독립했어요. 나라가 회복했어요. 천구백 년 만에 독립하고 회복해. 이게 뭐냐? 무화과 나무 잎이 다시 피어났다. 그 무화과는 이스라엘 나라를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나라 의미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나라는 사십팔 년생들은 특별 우대, 뭐 특별 우대가 한두 가지가 아니라 그래요. 여러 가지 특별 우대를 많이 받는다고 그래요. 특별 우대 아주 사십팔 년생을 아주 얼마나 특별 우대를 한다 그래요. 왜냐? 독립한 해니까. 그렇거든요. 예, 그래서 말세가 언제부터 말세냐? 이스라엘 독립할 때부터가 말세라는 거예요. 독립이 언제라고요? 천구백사십팔 년 오월 십사일. 그때부터 무화과나무 잎이 다시 싹이 나고 가지가 무성해지고 이스라엘이 독립하고 이게 마지막 말세의 시작이라고. 그러니까 무화과나무가 다시 피어나고 살아난다. 이스라엘이 다시 독립하고 회복한다. 그 말입니다. 물론 중세기 때에 유럽에 있는 십자군들이 예루살렘을 회복하려고 얼마나 가서 백 년 전쟁했어요. 그러나 실패했어요. 왜요? 하나님의 섭리가 때가 안 되기 때문에. 하나님 구속사적인 이 지구를 움직이는 구속사적인 그 섭리가 때가 아니기 때문에 중세기에 십자군들이 예루살렘을 회복하려고 백 년 동안 가서 한 손에 십자가 들고 한 손에 창칼 들고 크게 가서 그 예루살렘을 점령하고 있는 그 모슬렘 그 사람들을 얼마나 싸우고 죽이고 전쟁하고 백 년 동안 그랬어요. 근데 실패했거든요. 하나님의 때가 아니기 때문에. 구속의 회복의 때가 아니기 때문에. 그러나 지금은 회복했잖아요. 하나님께서 엄청난 새 역사를 지금 이스라엘을 통하여 마지막 때를 지금 이루어가고 있다, 그 말입니다. 그 다음에는 교통이 빨라집니다. 다니엘서 십이 장 사 절에 보니까 다니엘아 마지막 때까지 말을 간수하고 이 글을 봉함하라. 하는 사람이 빨리 왕래하며 지식이 더하리라. 여기 보니까 빨리 왕래, 교통이 빨라진다. 지금 뭐 달나라도 가고 별나라도 가잖아요. 그런데 또 이 지구의 정반대쪽, 이 지구의 정반대쪽에도 뭐 반나절이면 간다 그래요. 앞으로 조금만 더 있으면은 뭐 네다섯 가면 간다는 거예요. 지구의 정반대 방향. 이렇게 빨라졌다는 거예요. 속도가 얼마나 빨라졌냐? 빛 광선보다 더 빠르다. 빛 광선보다 더 빠른 이런 교통이 지금 전 세계적으로 급속도로 빨라지고 있다, 그 말입니다. 우리나라만 해도 뭐 몇 년만 전만 해도 뭐 케이티가 있었어요? 고속철이 있었어요? 없었잖아요? 지금 고속철이 있잖아요? 케이티가 얼마나 빨리 갑니까? 근데 비행기도 다 빨리 가고 듣는 소리인데 뭐 일본에서 미국까지 한 시간 만에 가는 비행기가 있다고 그래요. 그럼 지금 시작했는지 모르겠어요. 그런 예보가 있었어요. 얼마나 뭡니까? 일본에서 미국까지 전투기가 빠른 비행기가 한 시간 간다. 이렇게 빨리 간다는 그런 이제 미래 예보인데 그런 계획이 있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뭐 정확하게는 우리가 잘 알 수는 없지만 교통이 빨라진다 하는 얘기입니다. 빨리빨리 참 빨라졌단 말입니다. 그 다음에 지식이 발달했다. 역시 다니엘 십이 장 사 절인데 다니엘아 마지막 때까지 말을 간수하고 이 글을 봉하지 말라. 많은 사람이 빨리 왕래하며 지식이 더하리라. 지식이 자고 나면 달라져요. 요즘 지식이 얼마나 발달하지 자고 나면 달라져요. 세상이 변한다고 말합니다. 이 지식의 속도가 굉장히 빨리 가고 있다 그 말입니다. 과학, 과학이지요. 또 그런가 하면 전자산업 이런 거지요. 또 요즘에는 또 뭐 아이티 혹은 인공지능, 어, 복제인간 말할 수 없어요. 우리나라가 또 그쪽 분야 또 이거라 그래요. 우리나라가 영상, 인공지능 뭐 이런 쪽에는 우리나라가 또 세계에서 넘버원이라고 그러더라고요. 대회 나가서 일 등 했대요. 아주 대단해요. 복제인간도 똑같은 사람 만들어내잖아요. 똑같은 사람을 만들어내나요? 몰라요. 그래서 뭐 말을 들으니 김정은이가 셋이라는 말도 있어요. 가장 중요한 건 진짜 김정은 나오고 좀 덜 중요한 건 가짜 김정은이, 복제 김정은이가 나온다. 북한에 김정은이가 셋이라. 물론 확인할 수 없지만 그런 이야기가 있어요. 뭐 그러고 남는다는 거지 지금. 얼마나 과학이 발달했는지. 또 그런가 하면 제가 연세대학교 의사한테 얘기 들었는데 앞으로는 여자들이 임신해가지고 이렇게 열 달 동안 고생하지 말고 소 자궁에다가 정자 난자 넣어서 거기서 애기 만들어가지고 애기를 꺼낸다. 그럼 사람은 애기 안 낳아도 고생 안 해요. 편하게. 소 짐승 속이다. 근데 이미 다 돼 있대. 성공은 됐는데 법적 문제 때문에 진행하지 못하고 있다는 거예요. 법적 문제만 남아있지 과학은 그까지 다 성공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언제 법이 그게 가능할지 모르지만 과학이 얼마나 발달했으면 짐승 뱃속에다 사람을 만들어 꺼낸다. 이게 그냥 하는 얘기 아닙니다. 그만큼 과학과 지식이 발달했다는 것을 알려주고 있어요. 이런 것은 다 하나님의 역천한 행위죠. 하나님의 뜻을 거스리는 겁니다. 하나님의 뜻을 자꾸 저버리는 거죠. 순리가 아니죠. 역이죠. 역리로 가는 건 불법입니다. 그래서 윤리 도덕이 물론 성경적으로 법이 어긋나니까 하여튼 지금 인공지능이 얼마나 발달했는지 몰라요. 에이아이가 얼마나 발달했는지 몰라요. 유튜브 보니까 눈에 못 씹는 것도 인공지능 에이아이가 뭐 다 씹고 못하는 게 없어요. 사람보다 더, 더 영리하고 더 똑똑하고 앞으로 기가 막힌 세상입니다. 자, 이게 사람이 아니잖아요. 근데 그게 사람보다 더 똑똑해요. 사람보다 더 잘해요. 이 인공지능이 에이아이 시대, 이게 참 앞으로 우리에게 숙제인데, 아, 이게 하나님이 정말 기뻐하실까? 하나님 기뻐하실까? 불법이라고 봐야 돼요. 하나님 기뻐한다고 볼 수가 없죠. 아무쪼록 이게 제가 말씀드린 거는 마지막 때가 되면은 이러한 일들이 있다. 그러니까 우리가 깨어있자. 중요한 건 깨어있자. 겸손과 지혜를 얻어서 재림의 날을 준비하며 주님을 맞이할 수 있는 그런 신앙을 가지고 이제는 정말로 교회를 가까이 하고 기도 많이 해서 환난의 때에 우리가 구원받을 수 있는 그런 믿음을 가져야 되겠습니다. 결론으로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오 절로 육 절에 보니까 너희는 다 빛의 아들이요 낮의 아들이라. 우리가 밤이나 어둠에 속하지 아니하나니 이러므로 우리는 다른 이들과 같이 자지 말고 깨어 정신을 차려. 여기 보니까 깨어있는 사람은 주님이 도둑같이 오시지 않되 빛 가운데 있는 사람은, 낮에 속한 사람은 주님이 도둑같이 올 수가 없다는 게 다 알게. 뭘로 알아요? 성경 말씀 이루어지는 걸 보고 알죠. 하나님 말씀이 다 이루어지는 걸 보고, 아, 이제 주님이 오실 날이 임박했구나. 그러니까 예복을 준비하고 또 기도 많이 하고 등불 준비하고, 그래서 주님을 맞이할 우리는 준비해야 됩니다. 이제 뭐 잘 믿으라고 자꾸 독촉하고 채투하고 달달 볶고 그럴 때가 아니에요. 이제 내가 구원받고 가정을 구원받기 위해서 정신 차리고 교회를 가까이 하고 기도 많이 하고 서로 사랑하고 미워하지 말고, 그래서 복음을 위해서 우리가 헌신하고 수고하고 하나님 앞에 인정받는, 사랑받는, 축복받는 그런 후원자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 오르실 발자국 소리 요란합니다. 마지막 때를 살아갑니다. 말씀이 거의 다 이루어졌습니다. 깨어있는 신앙, 기름 등불 준비한 신앙, 낮에 속한 자, 빛에 속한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 주님 오실 때 공중휴거받을 수 있는 그러한 참 그리스도인의 아름다운 복된 성도가 되도록 은총을 나리워 주시옵소서. 믿고 감사하며 고 다섯왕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렸사옵나이다. 아멘.